예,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새벽 기도를 위해서 2, 3분 정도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새벽을 깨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 전에 불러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의 보좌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허락하여 주시고 감사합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무한한 능력을 갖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러분 슈레로와 슈레로와스 하나님 여러분 슈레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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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레로와스 오레로와 슈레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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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레로와스 하나님 하나님 오레로와 스로와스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오레로와 슈레로와 슈레로와 슈레로와스 오레로와 스레로와 슈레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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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레로와스 오레로와 시와 슈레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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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레로와스 오레로와 시와 슈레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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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레로와스 하나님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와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버지 하나님 오레로와 슈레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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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레로와 슈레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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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오레로와 슈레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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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베스 와라와세바세바세바스 와라와스레라와시레라와시레라와스 와라와시레라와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사탄의 세력 묶임하고 멀리 떠나갈지어다. 너희들의 모든 악한 궤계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방해하지 마세요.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오래라와시에바세바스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오래라와시레라 하나님, 하나님, 오래라와시에바세바스 오라와세바세바스 오라와세바세바세바세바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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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라와시에바시레라와시레라와세바세바세 아멘. 예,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웃고 한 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번 주도 기도하실 때 먼저 감사의 기도와 회개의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우리나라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되 특별히 이스라엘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위기 가운데 있는 우리나라 선거 조작 의혹이 명확하게 드러나도록 기도해 주시고 성전 건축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내일 그 복공판 뚜껑을 덮는 공사를 하고 우리 또 재생형제가 많이 수고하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가처분 결과가 차를 치우는 가처분 결과가 속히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손해배상 소송도 한동안 시장님이 잘 마음을 다스려서 또 좋은 진술을 써서 좋은 공의로운 결과가 나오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개인과 교회와 나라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김미진 간사님 왕의 재정 부흥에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셔서 큰 은혜를 받고 무엇보다도 그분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믿음, 또 듣고 철저히 순종하는 이런 것들을 배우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 목사님과 어머님, 홍 목사님 어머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목회자들과 목자들, 복영자매와 태아, 복영자매 많이 심적으로 힘든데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강하게 붙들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준이, 고사원 집사, 가을이, 보금이, 예원이, 영찬이, 도훈이, 정수조님과 김정현님 등 중보 기도가 필요한 지혜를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